자, 드래곤즈 도그마 다크 어라이즌이 한 이틀 전에 출시가 됐죠. PC판으로. 원래는 그 전에 출시가 되었다가 최근에 PC판으로 <clears throat> 출시가 됐어요. 됐는데 일단은 뭐 새 게임을 시작하고 싶은데 제가 너무 궁금해서 한 2시간 내지 한 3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고 나서 이어서 하는 게임이라 1화부터 라고 하긴 좀 애매하네. 뭐 어쩔 수 없지. 스토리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뭐 주인공이 있었다. 어느 날 용이 나타났어. 용이 나타났다가 갑자기 나는 선택된 자래. 뭔 이게 이상한 소리야. 이게 주인공이죠. 우리 공주님. 선택된 자래요. 그래서 갑자기 용이 내 심장을 훔쳐갔어요. 진짜로. 지금 그래서 주인공한테는 가슴에 흉터가 있고 심장이 없어요. 주인공은. 심장을 훔쳐갔고 이제 너는 선택받은 자다. 그냥 그러고 가버린 거예요. 뭐 스토리가 조금 애매하긴 해요. 뭐 그게 끝입니다. 그러고 나서 난 누구인가, 여긴 또 어디인가, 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제 그런 걸 찾고 있는 거죠. 아쉽게도 한글화 패치는 뭐 당연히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없는 상황이고,
Keep well clear of those fangs.
자, 일단은 뭐 그냥 하던 대로 플레이를 할게요. 워낙 유명한 게임이고 출시일이 좀 됐다 보니까 뭐 중간부터 시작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난 늑대가 제일 싫어. 오다 말어 얘네들은.
They're nimble! Watch your back! Who knows what lies in wait? Best proceed with caution.
<clears throat> 한글화가 안 돼서
I'll heal your wounds.
일단 뭐 영어로 해야지.
We're apt to meet bandits and thieves as oft as peddlers, Be watchful.
저 돌은 뭐지? 야야, 돌 굴러온다. 야, 돌 굴러와. 이리 나와.
Leave it.
아이, 뭐지? 일단 이 게임은 지금 뭐 온라인은 아니고 폰이라는, 그러니까 Dragon 인퀴지션이랑 비슷한 그런 이제 친구 시스템이 있어요.
Best prepare to cut down a few thieves.
당연히 싱글이고.
내 꼬봉 3마리를 달고 다니지.
With so many twists, it's hard to see what lies ahead.
외롭진 않아요.
They're a slippery target.
어라? 물렸다. 자, 이런 건 손쉽게 잡아주고. 이 스킬 쓰는 것도 Dragon 에이지랑 좀 비슷해. 아이고. 이게 이제 대형 몬스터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그런 거 잡을 때는 몬헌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 마이 무다. 나 이 공격이 마음에 들어. 무한 찌르기.
Wolves fall quickly to
아, 이거 늑대는 끝도 없어. 참 저녁이니까 랜턴을 좀 밝힙시다.
Weak to fire!
너무 어두워.
Hates fire!
왜냐면 내 꼬봉들이 잘해주고 있고. 이씨.
Fire works well!
와, 이거 도대체 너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지? 게롤트님 어서 오시고요. 폰이 딱 잡아주면 내가 가서 공격을 해주면 돼.
Wolves fall quickly to Keep well clear of those fangs.
상호 협력 시스템. 피했다. 아, 난 늑대가 제일 싫어 진짜. 이리 오라고. 저 도망가는 거 봐 저거. 빨라가지고 잡을 수도 없어 저거. 이 자식이 죽었다 이 자식을.
Tis weak to fire!
차라리 고블린 이런 애들이 낫지. 도망가는 게 제일 싫어. 일단은 빨리 목적지로 갑시다. 유콩이 어서 오고. 야, 이거 재밌어. 나 드래곤즈 도그마 3 처음 하는데, 뭐 물론 이제 위키 같은 건 좀 보긴 했지만 <clears throat> 되게 매력 있는 게임. 뭐 스토리는
Let's wait and see what they do.
스토리는
Watch their behavior. Fire works well!
초반이랑 후반 말고는 스토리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해요. 이제 액션 RPG의 진짜 모범적인 그런 게임으로 손꼽히고 있는 게임 중에 하나인데 뭐 해보니까 되게 괜찮다. 캡콤 특유의 그 가벼움이 있긴 한데 알죠? 그 무슨 느낌인지. 아, 오늘은 내가 상태가 안 좋아서 캠을 안 켰다. 내가 어제 밤새고 지금 잠 안 잔 지 지금 24시간이 넘었어.
They're nimble! Watch your back!
어제 안 해갖고 오늘은 방송 좀 하고 일찍 자야지.
I grant you fire's blade!
상태가 안 좋다 내가.
Die! 'Tis weak to fire!
아무튼 캡콤 그 특유의 가벼움, 그러니까 이게 뭐 저기 뭐야, 나온 지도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These are human.
PC판은 엊그저께 출시됐지만
Doubtful it was a friendly
There, master!
아하이 아하이, 나 패드 지원도 아주 아주 좋고.
Hates fire!
아, 늑대가 제일 재미없어 잡기가. 얘네들 안 와. 막 도망가. 일로와 이 자식들아.
time.
이 자식이 칼을 쑤셔 넣어 이렇게. 복장은 공주인데 엄청 세지.
That was a waste of time.
Take my fire!
이 옷이 초반에 주는 것 치고는 되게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갖고
The road splits here.
이 역해 이쁘죠?
Probably show which will see us to our destination.
역해 이쁘지 않아? 내가 커스텀했어. 몸매도 좋아. 기대해도 좋습니다.
A stronghold?
아예 한글화가 안 돼서 아쉬워. 이게 저장 한 가지 안 좋은 게 저장이 조금 애매해서
Here? What could it be meant to defend?
수시로 저장을 해줘야 돼요.
I sense something nearby. A bird, perhaps.
뭐 이쪽을 조사하라고 하긴 하는데
Or bigger. This fort was built by a duke of old. I reckon it's worth investigating. Let's speak with he who leads this band.
이 게임은 그 되게 큰, 아까 말했다시피 <clears throat> 되게 등치 큰 몬스터가 많이 등장해요. 그거 잡는 게 재밌어.
Aye, the Grimoire is here with me. Sadly, I've no mind to give it up, nor do I have want of your coin.
근데 돈을 원한다고?
Now, if there were aught I wanted, gold had failed. I would next try steel. Where? Have you the metal, sir?
돈이 있어야 된다고? 나 돈 2,000원밖에 없네? 돈이 없네? 뭐 돈을 가져와야지 뭐 얘기를 해준다는데 이 자식들이 이거 다 때려잡을까 이거? 참 이 근처에 다른 퀘스트가 있는지 좀 봅시다. 아니 똑같네? 두 개가?
난 뭘 해야 되지? 일단 이건 지우고. 안 돼. 이거 해야 된단 말이야. 아, 돈을 모아야 되나? 다른 도적들한테 이 생긴 건 되게 나쁘게 생겨가지고.
Huh?
한글화 작업 들어간대요?
What is it?
진짜?
I'm not wasting.
요즘 팀 왈도가 핫하던데 또 해주나?
What is it?
해주면 thank you지. 뭐야 이 자식, 이거 말도 안하고. 아 뭐야, 돈 벌어야 되나?
Aye, the grim one. Now, where?
에이 이 자식아!
Burn open.
I'll
Take the weak foes.
죽여버려.
Looking to bleed, are you?
They attack in quick succession.
Bugger off.
야 튀어 튀어! 야 튀어! 야 튀어!
Bastard!
얘네 도적이야 도적. 튀어 튀어.
Counter after they strike.
Bastard!
We walk in bandit lands. Best we gave them a wide berth, Arisen.
나머지는 어디 갔어? 나머지 두 명 어디 갔어? 야, 나머지 두 명은 어? 갑자기 평온해졌어. 뭐지? 난 줄 모르는 건가? 어, 난 줄 모르나봐. 쟤 죽이면 안 되는 건가? 어, 아니야. 죽이는 것 같아. 퀘스트가 갱신된 것 같아. 이 근처를 조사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이 근처를. 근데 걔 잡은 게 잘한 건가? 여기 지금 도적 소굴, 도적 소굴.
Upward, master.
일단 뭐 뒤져보지 뭐. 아, 여기 뭐가 있네. 일로 가라고 미니맵에. 아니, 멀티 아니야, 멀티 아니야. 싱글인데 이 친구들은 이제 pawn이라고 그 인퀴지션 같이 이제 내 동료들 오프라인 PC들이에요.
Bandits, master. Be careful.
이게 되게 좋은 게 pawn 시스템이 이 친구들을 pawn이라고 부르는데 얘네들이 내 전투 스타일에 따라서 학습을 한대요. 신기하지 않아요? 학습을 해갖고 그러니까 전투 시스템이 계속 바뀌는 거야.
Treasure, perhaps.
그리고 보스 패턴도 계속 바뀐대요. 계속. 그게 학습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있더라고.
That tower would offer a commanding view.
어씨, 어디야 길이.
Perhaps we can... This looks interesting. There's a way up here.
얘 하나 이름은 내가 정해줬어. 마이꼬봉. 뭉치님 어서 오시고요. 여자는 역해는 사랑이죠. 뭐지? 아, 저기를 가라고?
Mind your steps, Master. This fort holds many twists and turns. Take care you don't fall, Master.
아, 3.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오오! 오, 깜짝이야. 뭐야? 뭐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서 뭐 이렇게 지켜. 오! 이쪽이 아닌가? 뭐냐 이건? 등불이고?
Upward, Master.
얘네들은 위쪽이라고 하는데 약간 좀 이런 약간 그 내비 시스템이나 그런 거는 조금 불편해. 조금 애매해요. 다시 올라가 봐야겠다. 여기가 끝인가? 아, 여기 있구나. 아닌데 여긴? 여긴 거긴데? 야, 나와. 이상하다. 그리고 요즘 스카이림도 다시 시작했어. 재밌어. 요즘 싱글 RPG에 빠진 것 같아. 저기로 올라가야 되나 설마? 오, 아, 진짜네. 아, 이거 올라가는 거였네. 이거다, 이거다. 뭐지 이건?
I've gained quest knowledge.
I feel much more.
아, 이거 배달 미션이다 이거는.
Our task is done. Let us report our progress.
아, 이런 것도 있었어? 내가 올라가는 거를 깜빡하고 있었다. 됐어, 요거 찾았고. 오! 아, 이거 세이브. 살려줘! 아, 이거 세이브 거지 같은데? 아, 이거 세이브 완전 거지 같은데?
Our task is done.
오, 씨, 이거 먹을 때 딱 세이브 됐다.
Let us report our progress.
어, 다행이다.
아, 착하게 살아야지. 아, 그리고 이 게임은요, 그 브금이 되게 좋아요.
That tower would offer a commanding view. Perhaps we can scale it. Bandits, Master.
지금 나오는 부분도 그렇고 브금들이 전체적으로 되게 좋아.
Be careful.
내가 알기로 브금만 또 따로 팔기도 하는 것 같던데. 네, 다른 미션을 봅시다. 요거는 이 새로운 미션이죠. 아, 이제 이거 갖다 주는 거구나. 오키 오키. 갖다 주라. 알았어. 이건 뭐지? 애매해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아직도 있는데? 리퍼스 스콘? 좀 헤맸는데 제가. 아, 웨이크스톤. 네, 여기다 찍고 가자. 가보자. 여기잖아, 슈발. 여기 웨이크스톤이 있다고? 뭔 소리 하는 거지? 아, 내 위치네. 이게 나였네. 휴. 갑시다. 다 다시 긴 여정. 긴 여정을 갑시다. 또 엄청난 몬스터들이 또 졸라 괴롭힐 텐데.
Hold on. Take more care.
자, 여기서 이제 볼 일이 없고. 아, 낮이 좋은데 밤은 너무 어두워.
This fort was built by a duke of old. I reckon it's worth investigating. I sense something nearby. A bird, perhaps. Or bigger. A stronghold. Here? What could it be meant to defend? The road splits here. Let's be double sure.
아이, 나 늑대들 뭐 나오니까 잡지, 이 새끼들.
Keep well clear of those fangs!
일로 와, 이 자식들아. 다 조사 주겠어.
Fire!
너 잘 걸렸다.
That's it, reeling.
The beast fears fire! There, master! Wolves!
무한 찌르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That's all. Barely worth the effort. This hold is home to thieves now.
Come on, yo. Come on, yo.
Fire works well!
Shit.
Fire's blade!
랜턴 깨진 건가 지금? 뭐지?
이 늑대들은 완전 잡몹이야, 잡몹.
Lend thy kiss!
잡아도 경험치 많이 안 주고, 씨.
Blindly.
아까 내가 오다가 동굴을 하나 봤는데 그 동굴이나 한번 들어갔다 와봐야겠다. 내가 동굴을 하나 봐둔 데가 있거든요. 내가 아껴두었어. 가자. 아이, 더럽게 머네. 와, 늑대 겁나 많아 이거 진짜. 나 체력이 없는데 얘들아 체력 좀 채워줘. 야야야야 얘들아 체력 좀 채워줘. 야, 나 좀 도와줘. 아, 늑대 졸라 많아 여기. 다구는 장사가 없다. 와, 이 뭐야 도대체 늑대가 이거? 다 배시로 잡아야겠다 이거 이 새끼들.
I'll grab it!
어쩌? 어?
The beast fears fire.
뭐지? 오! 3,000원! 야, 씨. 내가 한번 깜빵에 갔다 온 적이 있거든. 내 마을에서 저기 스킬 배우다가 스킬 한번 써봐야지 이랬는데 그 소란 피웠다고 저기 깜빵에 잡혀 들어가더라고. 5,000원인가 10,000원 내고 풀려났지. 근데 그래서 돈이 없어. 야야야야! 잠깐 타임. 뭐 좀 먹어야겠다. 야. 체력이 오케이, 이 정도 채우고. 아이, 나 참, 씨, 늑대 이거.
The beast fears fire. Not a flesh wound.
야야야야, 도망가자.
Dare hit them swinging blindly.
야, 도망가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I shall restore your health. Hold on.
꺼져. 아, 팀원 하나 죽었다. 얘 가서 도와줘야 된다.
Please, help me!
야, 이 늑대 너무 많아, 솔직히. 잠깐 타임, 잠깐 타임. 빨리 살려줘야 되는데.
They're a slippery target. My.
와, 이거 끝이 없네, 늑대가. Nice. 그래서 얼추 다 잡은 것 같아요.
I grant you fire's blaze!
아유, 이 귀찮은 자식 이거.
Burn them!
갑시다.
Full. Barely worth the effort. This scenery's quite a change.
동굴을 들어가야지.
It's hard to see what lies ahead.
Keep watch for falling rocks as we walk the slopes, Master.
어디 있었지? 아, 여기 있구나.
We're apt to meet bandits and thieves as oft as peddlers, Master. Be watchful.
Who knows what lies in wait? Best proceed with caution.
어디야, 요 근처에 있는데?
This isn't the way to the capital. I wonder where it leads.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그래, 내가 여기 동굴을 받았지. 찜해놨지, 내가 여기. 그래서 한번 세이브하고요. 들어가기 전에 한번 세이브하고 <clears throat> 들어갑시다.
The cave extends beyond. Best we were well prepared.
Go go!
I'll take that.
캐릭터, 아씨. 야, 돈, 이게 좋은 게 또 동료들이 돈을 또 먹어줘요, 막.
There's naught we can do in here. I feel familiar with this area now.
뭐야, 여기 막혔잖아. 어딘가에 여는 장치가 있을 거라고? 아니고. 어? 여기 문이 있다. 여기다. 이쪽에 뭔가 열 수 있을 만한.
Let's have a look.
와, 이 돈 많다. 와! 와, 순식간에 15,000원. 주섬주섬. 이게 looting도 저기 동료들이 도와줘가지고 너무 좋아.
이런 거 깨도 막 뭐 아이템 나올 때 있어. 근데 중요한 건 길이 없는데? 왜 구멍 있다, 구멍. 아, 내가 아까 왔던 통로구나.
What's that?
방금 내 돌을 주웠는데? 이거 다 깨보자.
If you feel a foe is beyond our means, there is no shame in fleeing.
없네? 뭐 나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야, 열어줘! 뭐야, 못 가는 건가? 뭐 이런 게 다 있어. 내가 못 찾는 건가? 뭐 이런데 키가 있을 리는 없고. 있으면 여기밖에 없는데? 슈발. 아닌가 봐요. 진짜 못 여나 봐. 아니면 뭐 이런 데만 부셔지든가. 부서지는 것도 없고. 아, 기대했는데 실망스럽다. 아니면 들어오기 전에 뭐가 문이 열지? 아, 여기랑 연결되는 동굴이 아닌가? 반대쪽인가 설마? 반대쪽에 동굴이 있는 건 아니구나. 헛소리였군. 나가서 왼쪽
Care to find out where this path leads?
갑시다.
Armed rogues!
산길로 가야지, 산길로.
Master?
<clears throat>
They attack in quick succession!
아, 이 자식이, 이 자식아.
Please don't hesitate.
아, 졸라 아프네 여기. 잠깐만, 잠깐 타임.
They hold the advantage!
이 자식이 문제야.
오, 씨, 왜 이렇게 세? 이 방패를 잘 써야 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야, heal, heal! Heal! 야, 씨, 큰일 났네. 아, 얘가 마지막인가? 지금 체력이 없어가지고 소리가. 팀원 살려주면 체력 채워주니까. 얘가 healer였나? 아, 얘가 healer다.
Hold on.
I'll heal your wounds.
Thank you 꼬봉.
I'll take that. Seems deserted. Perhaps there's aught left we might have use of.
이 늑대는 패스하자. 이거 늑대 잡으려면은 한도 끝도 없어.
They're nimble! Watch your back!
안 잡아, 안 잡아.
We could be ambushed. Stay alert.
저 이쪽이 맞나? 맞죠? 아, 이게 이 게임 안 좋은 게 내가 아까 얘기했나, 빠른 이동이 없어요. 빠른 이동이 상당히 그지 같아. 뭐 탈 거 이런 거 없습니다.